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여러분들 금은화tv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 같이 한번 설레 볼까요? 어, 올 한 해도 설레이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태어, 갓난 태어, 갓 태어난 아이들은 어떨 때 설레겠습니까? 엄마가 눈을 마주치고 예뻐해주면 너무 좋아서 까르르 까르르 넘어갑니다. 아, 그래서 어, 어린 아이들은 어머니만 있으면, 어머니가 사랑만 해주면 항상 설레이지요. 온몸으로, 온몸으로 반응을 합니다. 아, 너무 좋아서 그냥 깔딱 넘어갈 정도지요. 아, 이제 그러다가, 아, 이제 조금씩 커가면서 애들이 그 설레임의 아, 강도는 조금씩 바뀌어져 나갑니다. 아, 이제 초등학생들도 참 설레이지요. 아, 초등학생도 무엇을 하든지, 어, 또래들과 놀면서 설레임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래들과 사이가 조금 안 좋아져도 그것이 그들의 고민거리가 되지요. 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 중학교 때도 <clears throat> 막 설레이지요. 왜 설레입니까? 어, 이제 초등학교 때는, 학교 때는 또 사춘기라서 설레입니다. 예, 몸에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여러 가지 이전에 어, 경험하지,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 가지 이상한 변화가 몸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안 설렐 수가 없습니다. 어, 막 변화가 막 일어납니다. 아, 여자들은 가슴에서부터 시작해서 일어나고, 남자들도 어, 이상한 시커먼 수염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이제 이 차 성징이 나타나면서 아, 이제 설렘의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러다 고등학교 정도 들어가면 어, 그런 성숙이 멈추기 시작하고, 어, 이제 성인이 되어서, 어, 이제 또 대학교 가면, 어, 이제 이성과 어, 교제도 하고 사랑을 하면서 또 설레입니다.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사람은 계속 설레임의 시작이 아닌가 싶어요. 설레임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그런 설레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려운 것도 다 극복하고, 아, 살아나가는 듯 합니다. 아, 그런데 또, 또 결혼하면 결혼해서 또 산다고 설레이지요. 예. <clears throat> 아, 신혼부부들의 그 설레임 여러분들 다, 아, 참, 아, 이거 보면은 너무 이제 우습지요. 이제, 아, 남자들도 막 이렇게 폼 잡고 같이 사진 찍고 이런 거 보면, 아, 그, 그런 것도 너무, 아, 이제 그들이 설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 설렘이 시간이 지나고, 아, 또 이제 애 놓고, 애 놓는다고 설레고, 애 낳아서 키운다고 애 보면서 즐거워하고, 아, 그래서 애, 애를 사랑하고, 애를 키우면서, 아, 너무 사랑하니까, 아, 뭐, 세로토닌, 옥시토신, 뭐, 어, 도파민, 몸에서 엔돌핀, 몸에서 좋은 호르몬 다 나오는 거지요. 그래서 또 그런 호르몬이 잘 나와주니까, 아, 또 그런 대로 인생을, 아, 즐겁게 또 힘들더라도 자식 키우면서 돈 벌면서, 아, 그렇게 또 즐겁게 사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설렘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요. 아, 그런데, 아, 살면서 그런 순간순간이 설렘이 아니라면 참 인생이 지옥과 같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이제, 아, 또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아, 자식들 다 이제 결혼시키고 이러면 그때에서는, 아, 또 손, 손녀, 손자 보면서 또 설레면서 또 살아갑니다. 아, 참 재밌어요. 아, 네, 그래서, 아, 자식보다 손녀, 손자가 더 이쁘다 하잖아요. 아, 그래서 또 그런 거 보는 재미로 또 삽니다. 아, 그러다가, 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아, 이제 칠십 대, 팔십 대, 아, 이렇게 나이가 자꾸 자꾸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뭐냐면, 설레, 그, 그때 옛날에 설레이었던 그런 강도가 이제 수치가 굉장히 내려가게 되고, 아, 그러다 보면, 아, 이제 거기다가 <clears throat> 경제적인 여유까지 얻게 되면, 아, 사람이 너무 이제 지치고, 그때서부터, 아, 이제 얼굴이 주름만 생긴다고 늙은 것이 아니라 얼굴 표정이 이제 설레임과 기쁨과 즐거움이 없어져 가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에, 어, 뭐, 나이가 구십, 백 살이라도, 아, 이제 얼굴이 환하고, 그러니까 화색이 돌고 이러면 좋아 보이잖아요. 아, 야, 그런데, 아, 이제 뭔가, 아, 점차, 아, 퇴보하는 모습, 또 즐거움과 설렘이 없는 모습, 그리고 어, 그 말하는 모든 것이 어, 생기를 주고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죽음과 관련된 말들을 많이 하고, 아, 이러면 점차 점차 어, 어, 나이 들면 나이 드는 대로 어, 자기에게 맞는 어, 그런 일을 어, 찾고 즐거움을 어, 손수 만들어내는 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 자기가 가장 하기 쉽고 당장 할 수 있는, 어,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는 그런 놀이라든지 취미라든지 어, 그런 것을 찾으면서 어, 감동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은 굉장히 죽는 그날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는 항상 뭔가 아, 내가 현역으로 산다는 아, 항상 뭔가를 일하고 아, 현재를 아, 뭔가 무슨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아, 굉장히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런 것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아, 자꾸 어, 교육을 통해서 우리나라 고령화되는 아, 사회가 되면 될수록 아, 그런 것도 음, 교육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우리가 항상 아, 설레는 마음이 어, 없어지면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은 어, 우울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울한 마음이 어, 오지 않도록 그 설렘을 유지하면서 어, 사시는 게 좋겠죠. 어, 우리도 체온도 정상 체중을 어, 정상 정상 체온을 유지를 하고 어, 우리 어, 모든 어, 신체도 정상의 어떤 것을 유지를 해야 되듯이 어, 우리의 삶의 설레임도 어, 이제 나이 들었다고 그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어, 이제 그 이전의 경험을 살려서 더 설레이는 삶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오늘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 같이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설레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